뒤에서 눈물 많이 흘리고 이겨내려고 하고 더 악착같이 악바리처럼 하는 것도 있다 그래요.
선생님, 거두절미하고 제가 사주를 <laughs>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이분은 되게 궁금해요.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한데요.
네.
천구백구십삼 년
구십삼 년 오월 십육일
오월 십육일, 네, 이씨입니다.
이시 구십삼 년 계유생 스물여덟 살.
뭔가 특별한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특별한 얘기요?
네, 기대해 보고
외가 쪽에 조상님에서 많이 도와주는구나 이래요. 첫 마디가. 외가 쪽에 조상님에서 많이 도와주고, 여기는 아주 힘든 시절도 많이 보냈고 눈물바람도 많았었던 사람이다 그래. 지금 나이는 스물여덟이지만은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는 으뜸이고 일 등이 되는 사람이고, 노력을 무수하게 많이 했고, 처음부터 막 이렇게 지금 이 자리에 올라오기까지 무수하게 많은 가시밭길, 가시밭길에 있었구나 그래. 이분 유명한 사람이라고 나오네요.
네, 네네.
유명해요. 보이지 않는 눈물이 많아. 속앓이를 많이 했어. 근데 이제 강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려고 하지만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스물여덟 살인데 선생님 소리도 들어요. 이 친구는 선생님 소리를 듣는다는 거는 한 길로 갔을 때 아주 어렸을 때부터 자리를 앉은 사람이에요. 자리를 앉았고 노래 부르는 것도 좋아하고 춤추는 것도 좋아해. 그런 끼를 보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가수로 보여. 가수. 근데 이제 시를 쓰기도 하고, 뭐 시를 쓴다는 거는 감성이 풍부하다는 거고, 그리고 생각이 많아. 혼자서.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예요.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을 품어주면서 간다고 해. 그러니까 나이는 어리지만은, 그러니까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하고도 친구가 될 수도 있고, 또 동생들도 품어주고, 큰 별이다 그래. 어떻게 보면 큰 별이다. 슬픈 일이 많았나 봐. 가슴치고 아팠던 일이 많았다 그래. 여기가. 지금은 나와서 이렇게 웃고 있지만은 진짜 다 이제 내려놓기 싶은 마음도 있었고, 그런데 잘 이겨냈다고 하고, 대찬 사람이에요. 아주 대차. 마음은 여리지만은 아주 대차게 밀고 나간다 그래. 진짜 많이 힘들었었나 봐. 내가 점사를 보는데 좀 울컥해요. 음.
네.
이름은 날릴 만큼 날렸지만은 명예로 먹고 사는 사람이고, 금전은 이제 곳간에 차고 넘쳐. 차고 넘치는데 베풀 줄 안다. 뭔가 좋은 게 있으면은 잊지를 않아. 나하고 연이 맺어졌던 사람들을 잊지 않고 다 끌고 갈 수 있는 포용력이 있어요. 나이는 스물여덟이라면 많은 나이는 아니에요. 많은 나이는 아닌데 사회생활을 잘한다고 해야지 되죠. 그쵸?
음,
그런 것도 보이고, 평생 업으로 삼겠고, 속상한 일이 너무 많았대요. 근데 이제 어, 왜 이렇게 이거 보는데 눈물이 나려고 하는지 모르겠어. 마음 아픈 일이 많았다고 해. 근데 속으로 삭히고 진짜 더 열심히 더 바쁘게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안아주고 도와줄 거예요.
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는 공방생의 살도 들었었다 그래. 가슴 많이 치고 힘들었어. 그리고 내년은 아홉 수에 내 마음에 자꾸 울기가 들고 일은 바쁜데 자꾸 내 마음이 외롭고 고단하고 힘든 것도 있지만 내 말벗이 내 벗과 친구들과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로 인해서 이겨내고 일은 아주 바쁘고 대성하고 잘 돼요.
음.
나이가 어린데 왜 이렇게 시련이 많아?
아, 그래요? 저는 전혀 몰랐네요. 이런 얘기가 나올지.
진짜 바깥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그런 일이 있고 막 이런 사람들이 막 그런 일이 있고 그러는데 어떻게 티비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하고 웃고 그러냐고 그러는데 뒤에서 눈물 많이 흘리고 이겨내려고 하고 더 악착같이 악바리처럼 하는 것도 있다 그래요. 마음이 이쁘고 참 예뻐. 잘 될 거야. 진짜 잘 될 거야. 지금도 잘 됐지만 앞으로는 더 잘 될 거고. 잘 된다고 해요. 나 눈물이 왜 이렇게 나오지? 아, 진짜. 이 사람이 너무 마음고생 많이 했어요.
음.
근데 다 도와주고 그러고 잘 된대. 내년에 또 발도 바빠지고 뭐 찍고 왜 이러는데 노래도 부르지만 연기도 하고 막 그런 친구야 지금 보니까.
네, 예, 맞습니다.
응, 그쵸?
네.
잘 될 거래. 힘내라는 말 하고 싶어.
음,
힘내고 노력한 거는 다 얻고 갈 수 있고, 마음, 본인의 마음이 아픈 한쪽은 자꾸 밀어두려고 하지 말고, 그거는 이제 누굴 친구를 만나든 누구를 만나든 후루리 다 마음에 있는 말 하면서 속에 터놓으면서 풀어내라 그래.
네.
마음을 한 번은 풀어내야지 되겠다 그래요.
음.
아무튼 이분 누구예요? 누군데 이렇게
아이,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인데,
아이유 씨가 이렇게 마음이 지금 그래?
그러니까 이런 얘기 상상도 못했죠. 저는 보여지는 것밖에 모르니까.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음,
겨우 웃어. 지금 보니까. 너무 근데 착하다. 너무 착해. 진짜 이렇게 다 이룬 사람인데 이렇게 착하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네.
그러기가 쉽지가 않거든.
음,
사람들이 금전하고 명예가 생기면은 이렇게 좋은 사람도 나빠질 수도 있는 건데 한결같이 착해.
네.
순수하고. 아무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